고1 모의고사 22년 6월 26번부터 28번까지 글의 종류는 글의 제목은 수궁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창이죠. 판소리 사설이에요. 아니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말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고, 밑에 나오는 자진모리, 중모리, 중중모리 이런 아이들은 전부 다 창이라고 해서 노래하듯이 당연히 운율이 갖춰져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시작해 봅시다. 우리 세상 갖고 보면 일푼 재상님네가 먼저 차례로 들어오실 테인데, 우리 세상이면 어디예요? 육지 같으면 벼슬한 사람들이 차례로 들어올 텐데 수국이라 물고기 동물이 각각 벼슬 이름을 맡아가지고 들어오는데 결국엔 수국이나 인간 세상이나 비슷합니다. 아, 수국이라고 하면 인간 세상을 비유하고 있구나. 인간 세상을 드러내기 위해서 수국에 갖다 대었다. 물고기들이 벼슬 이름을 가지고 들어오는데 용궁의 벼슬 이름이 사기라고 하는 역사책에 있던 바라 꼭 이렇게 들어오겠다. 공짜. 자진몰이 이제 노래하듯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승상은 거북, 승지는 도미, 판서, 민어, 주서, 오징어라고 해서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벼슬 이름을 가지고 있는 물고기들이 차례로 들어오는 부분들이 열거되어 있고요. 무엇에 대해서의 열거를 하고 있나? 수국의 신하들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하고 똑같네. 빠각빠각 들어와서 대왕전에 저를 꾸벅꾸벅 꾸벅꾸벅 하는구나 라면서 음성상징어 많이 사용하고 있네. 아니리 용왕이 요만하고 보시더니 경들 중에 세상에 나가서 천년 토끼 간을 얻어 짐의 병을 구원할 자 있느뇨 라면서 내 병을 낫기 위해 지상으로 갈 물고기 없는가? 지원자를 모집하고 있죠. 좌우 신하들이 서로만 보기만 하고 묵묵무답이 되었겠다. 아, 지원자가 없단 얘긴 거죠. 지원자가 없어서 용왕이 탄식하면서 말을 하기를, 왕이 똘똘 탄식한다. 남의 나라는 충신이 있어서 할고사군 계자추와 광초망신 기신이는 죽은 임금을 살렸는데 우리나라는 충신이 있어도 어느 누가 살리겠는가? 아무도 지원자가 없는 것에 대한 탄식. 정언 잉어가 말하기를, 세상이라 하는 곳은 인심이 박하여 지혜 용맹이 없는 자는 성공하지 못하리라. 지원자의 자격 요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좌승상 거북은 어떠하뇨? 추천했더니 승상 거북은 지략은 널싸오나 복판이 모두 다 대모인 고로, 대모면 장식품이나 공예품 만드는 데 쓰인 재료네요. 세상에 나가면 인간들이 잡아다가 복판을 떼어 대모장도 미리게 살짝 당건 몇 독이 줄삼지 끈까지 대모가 아니면 할 줄을 모르니 보내지를 못하리라. 거북이가 지략이 있어서 좋기는 하나 잡히면 공예품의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눈에 띄면 사람들이 다 잡아가 가지고 재해체할 거예요. 그래서 보내지 못합니다. 이때 해운공 방개가 열 발을 쩍 벌리고 살살 기어 들어와 공손히 엎드리며 장담하면서 말하는데, 어머, 방개는 장담하면서 스스로 말을 하죠. 육지는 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청림벽계 산천수 가만히 몸담그고 천봉만학 많은 봉우리들을 바라보며 산토끼 달토끼 안면이 있사오니 나 어떻게 생겼는지 압니다. 소신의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득 바드득 안하다가 대왕전께 바치리라 라면서 방개는 거북이와는 다르게 자원하고 있죠? 스스로. 네 말은 그러하나 너희의 생긴 눈이 허망하게 푹 솟았기로 왔다 갔다 잘하니 가다가 뒷걸음질을 잘할 것이다. 저리 물러거라 라면서 아, 자원했지만 왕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죠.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뒷걸음질을 잘 할 것이다. 너 잡으러 갔다가 뒷걸음질 칠 거 아니냐? 너는 보나마나 실패다. 방첩사 조개가 어떠하뇨? 조개도 추천을 받았죠? 정언이 여짜고기를 방첨사 조개는 철갑이 꿋꿋하여 방신제도 자기 몸을 잘 지키기는 좋으나 옛글에 이르기를 휼조와 싸우다가 어부의 공이 된다라고 했었더니 제3자가 이득을 봅니다라고 하는 사자성어 어부지리 있었죠. 세상에 나가면 휼조라는 새가 있어 수르르 벌벌 펄펄 날아들어 휼조는 조개를 물고 조개는 휼조를 물고 서로 놓지를 못하다가 어부에게 잡혀서 속절없이 죽을 겁니다. 보내지를 못하겠습니다. 싸우다가 인간에게 잡혀 죽습니다. 아, 예, 탈락.
그렇다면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그러면 수문장 메기가 어떠한고? 메기에 대해서 이제 또 추천을 받았죠. 정언이 여짜오기를 메기는 수염이 길고 입이 크고 풍채가 좋거니와 추천을 하면 다 안됩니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장점 그래 좋은데 라고 해놓고 뒤에 단점을 더 부각시켜주고 있죠. 아, 정언의 말하기 방식 이제 확인이 되네요. 장점을 먼저 이야기하고 그 이후에 단점을 들어서 단점을 부각시키고 토끼 잡으러 가는 것이 불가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주는 방식이네요. 아가리가 너무 커서 식량이 너른 고로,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식탐이 있어요. 세상에 나가면 요깃감을 얻으려고 조그마한 산천수 이리저리 기댈 텐데 살입쓴 어옹들이 사람들이겠죠. 비바람이 불어도, 낚시하는 사람들 비바람이 불어도 돌아가지를 않는지라. 입감을 꿰어서 물에 풍 탐식으로 덜컥 삼켜 꼼짝없이 죽게 되면 탁 채어다가 인간의 이질 복질 설사 배앓이 하는데 약으로 먹으니 보내지 못합니다. 아, 메기 탈락. 탈락하는 이유는 식탐이 많아서 사람들, 낚시꾼한테 잡힐 것이다. 이리저리 결정을 못하고 있을 적에 저 영덕전 뒤에서 한 신하가 들어오는데 이 신하가 누굴까? 진양조, 가장 느린 장단이죠. 영덕전 뒤로 한 신하가 들어온다. 눈이 짧고 다리가 짧고 목이 길고 주둥이는 까마귀 부리 같구나. 등에다 방패를 지고, 여기까지는 외양묘사. 목이 길고 앙금앙금 기어 들어오더니 행동묘사. 몸을 굽혀 두 번 절하고 상소를 올리는데 상소를 받아보니 별주부 자라였었다. 자라도 어떻게 해요? 제가 나가보겠습니다. 자원하고 있죠. 어쩌고 저쩌고 상소문을 받아봤더니 자라 합격! 용왕이 상소를 받아보고 칭찬하며 말하기를 신하구나. 별주부가 신하다. 충신이다. 왜? 목숨 걸고 임금을 구하기 위해 육지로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우리 수국 충신이 다 세상 사람들의 고기밥이 된다 하니 그 안이 원통한고 라면서 너 가면은 사람들의 밥이 되고 죽을 텐데 괜찮겠어? 걱정해주죠. 별주부가 말하기를 제가 네 발을 갖추어 있어 강상이 높이 떠서 망보기를 잘하와 인간에게 잡힐 걱정은 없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세요. 하지만 바닷속에 태어나 토끼 얼굴을 보니 그림 하나만 그려주사이다.
글랑 그리하여라. 화공을 불러라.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 동정호 유리로 만든 벼루에 비단 같은 물결을 담은 거북 연적에 오징어 목을 갈아. 아, 귀여워 이 표현. 붓을 풀어서 단청 채색을 두루 묻혀서 이리저리 그린다. B 부분은 안 봐도 알겠죠? 이리저리 그립니다. 무엇을? 토끼 화상에 대한 묘사 부분이 되겠네요. 어떻게 그리는지 살펴봅시다. 천하의 명상승지 좋은 경치를 보던 눈을 그리고 두견새 앵무새 지지 울 때의 그 소리를 듣던 귀를 그리고 난초지초 온갖 향초 꽃 따먹던 입을 그리고 복매방장 운무 중에 냄새 잘 맡던 코를 그리고 대한엄동 설한풍 눈 내리고 추운 날 추위를 견디던 털을 그리고 만화방창 꽃밭에서 펄펄 뛰던 발을 그리고 뒤끝 귀 하다 보니 두 귀는 쫑긋, 눈은 도리도리, 허리는 늘씬, 꼬리가 뭉퉁. 토끼만 그린 게 아니라 왼쪽에 청산도 그리고 오른쪽에 녹수, 물도 그리고 청산 녹수의 애굽은 장송, 흐드러진 버드나무 들락날락 오락가락 엉거주춤 기어들어가는 토끼, 산토끼, 달토끼 얼핏 그려서 아미산 위에 뜬 반달이 가을이 되었다라는 말이 이에서 더할 소냐 쿵짝 하면서 아주 엄청 자세히 잘 그려줬어요. 아나 옛다 별주부야 어서 가지고 나가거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오른쪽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맞는 것 찾으러 가는 거죠. 1번 용왕은 자신에게 신임을 얻기 위해 다투는 신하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한 게 아니라 어떻게 아무도 나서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신하들을 못마땅해 하고 탄식했었지. 잉어는 지혜와 용맹이 있는 인물이, 그렇죠. 지혜와 용맹이 육지로 나가서 토끼의 간을 구해올 수 있는 조건이 됐었죠. 토끼의 간을 얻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2번 정답. 잉어는 승상인 거북이 다양한 재주가 있으나 지략이 없는 것을 한탄했다? 아니요. 거북이는 다양한 재주, 지략은 있으나 사람들에게 인기 폭발이지. 왜? 공예품의 재료거든. 보이는 족족 잡혀가지고 몸이 해체될 거예요. 그래서 못 보냅니다. 했죠. 방계는 수국에서 벼슬을 얻지 못하자 자신의 고향의 육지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라는 말은 1도 맞지 않는 말이지. 왜냐? 앞에 방계가 나올 때 방계는 해운공이라고 하는 이미 벼슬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벼슬을 얻지 못하자라는 말은 틀리지.
화공은 토끼의 모습을 모르는 자라를 돕기 위해 그림을 그려줬지 육지로 동행한 게 아니죠. 그래서 26번의 답은 맞는 것 2번. 27번 보러 갈게요. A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A에는 뭔데요? 줄줄이 서서 물고기 신하들이 들어오고 있죠. 용궁 모습 아니고 수국 신하 맞고 생활들 없고 용왕이 처한 문제 딱히 나타나는 것 아니고 용궁을 긍정적으로 나타낸다. 신하가 많다고 긍정적인가? 그러지 않죠. 그래서 27번엔 A만 봐도 2번. B에서는 토끼의 신체 부위를 열거해서 어떻게 눈, 코, 입, 귀, 발, 털 열거해서 장면을 구체화하고 있다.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27번엔 2번. 마지막 28번 보러 갑니다. 후보를 추천하고요. 적합성을 검토하고요. 최종 선정으로 자라가 당첨되었습니다. 1번. 1단계에서 방개와 자라는 스스로 후보로 나선다. 앞에 나타나 보면 방개가 쩍 벌리고 나타난 거는 맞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자라가 상소문 들고, 그렇지. 방개, 자라는 스스로 후보로 나섭니다. 그래서 자원했습니다. 자원했어요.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나머지 거북이, 조개, 메기는 추천받았지. 2번 2단계에서 용왕은 방개의 눈이 솟아 다른 동물 눈에 띄우기 때문에 적임자가 아니라고 주장한다. 적임자가 아닌 이유는 방개는 뒷걸음질을 하기 때문에 너 앞으로 못 나가지 않냐? 그래서 탈락인 거지. 다른 동물 눈에 띄기 때문에 탈락 아니죠? 2번이 정답. 잉어는 조개가 혈조와 싸우다 서로 물고 싸우다 인간에게 잡힐 거니까 적임자가 아니라고 주장한다. 어부지리 아까 사자성어 했죠? 2단계에서 잉어는 메기가 탐식 때문에, 식탐 때문에 돌아다니다가 인간들에게 잡힐 거니까 적임자가 아니라고, 그리고 약으로 쓰일 겁니다. 3단계에서 자라가 선정되었습니다. 왜? 자신의 장점, 저 방복이 잘합니다. 잡힐 염려가 없어요. 그런 주장이 받아들여졌기 때문이다. 맞는 얘기지. 틀린 건 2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지문에서 만나요. 뿅!